저는 차가 막힐까봐 좀 회사에 일찍 도착하는 편인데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자다가 출근을 하거든요. 예, 이날은 좀 가볍게 입어줬고요. 그리고 저는 화장을 늘 차에서 하는데 이 프로타주 잃어버려서 새로 샀습니다.
이런 날도 한 번쯤은 있어야.
예, 초밥 점심으로 먹었고 법카로 먹었더니 더 맛있게 느껴지는 기분. 서비스 초밥도 짱 맛있었음. 당 떨어져서 초콜릿 먹었고요. 집 도착.
문을 열었습니다.
최고. 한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.
이게 수분을 날린 다음에 고추장도 넣고
집 도착하자마자 엄마한테 강된장 만들기 레슨 받았고요. 네, 두부에 수분을 날려주라고 이렇게 뽁뽁 볶으라고 하시네요.
주고.
그리고 저 엄청 맛있는 된장이라고 자랑하시고 고추 팍팍 썰고 고추장 넣고 그 된장 넣고 다진 마늘 넣고 물 넣고 해가지고 좀 볶다 보면 이런 비주얼이 됩니다.
김도 뭐 응.
음, 파도 넣어주고 건강한 한 끼 완성.
이제 엄마 떡을 먹어가지고.
예, 청소기 열심히 밀어줬고요. 진짜 이게 미친 것 같은 게 청소기를 맨날 맨날 돌리는데 어떻게 이렇게 방이 맨날 맨날 더러운지. 아무튼 열심히 청소했습니다. 하고 이제 샤워하고 나서 머리까지 말리면 오늘 하루 끝!